자, 안녕하십니까. 어, 동영상 올리겠습니다. 오늘은 목요일입니다. 제가 지난 동영상을 어제 그저께, 그러니까 화요일 날 지난 동영상 찍어 올려드렸고, 어, 오늘 목요일입니다. 하루 건너서 목요일이고, 자, 균형 잡기 연습을 제가 한번 해보겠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죠? 균형 잡기 상황이고 약간 중요한 상황인데, 어, 지난 이틀 동안 이렇게 느껴본 바가 좀 많습니다. 많은데 이게 설명하기가 참 쉽지가 않아요. 설명하기가 쉽지가 않고, 자, 우리가 산 그림을 그렸습니다. 이쪽이 오른쪽입니다. 이쪽이 왼쪽이라고 이렇게 보세요. 이게 셀카 모드니까 오른쪽 왼쪽이 반대로 나옵니다. 그 오른쪽 이 등사면에 있는 걸 언더라 그럽니다. 그죠? 언더. 우리가 오른쪽 비대칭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왼쪽 등사면을 있는 걸 오버 상황이랍니다. 오버 혹은 좀 전체적인 먹힘 현상이 일어난다 이렇게 표현을 하겠습니다. 부분적인 먹힘이 아니고 전체 먹힘 현상을 설명해 보겠습니다. 전체 먹힘이란 거는 다리와 팔, 가슴 쪽이 동시에 먹혀 들어가는, 그러니까 이걸 오버라고 하는 거죠. 팔만 먹혀 들어가는 경우도 예전에 경험해 본 적도 있고, 기립근이 먹혀 들어가는 경우도 경험해 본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말하는 그 전체 먹힘 현상은 오버 현상이라고 보는 게 옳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쪽을 오른쪽을 언더라고 보고 왼쪽을 오버라고 보고, 이 꼭대기를 균형점 근처에 있다. 그러니까 제가 균형점 근처에 있는 연습을 해보는데, 지난 이틀 동안 언더 상황에도 잠깐 있어 보고, 또 지금은 지금은 약간 균형이 맞는데 어제 오후 저녁부터는 또 오버 상황으로 또 들어갔습니다. 전체 먹힘 상황으로 또 들어갔고, 근데 어, 균형점 근처에 있어 보니까 나타나는 현상들이 좀 있어요. 나타나는, 그냥 무조건 편안하다 이런 게 아닌 것 같아요. 이게 그리고 우리가 너무나 오랫동안 오른쪽, 그러니까 오른쪽 비대칭, 언더 상황으로 너무 오랫동안 있다가 보니까 이 오버가 되는 것도 힘든데 마찬가지로 균형점도 뭔가 모르는 이상한 불편함이 있어요. 뭔가 모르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약간 긴장감이 있어요. 왜냐하면 그곳에 우리가 있지 않았기, 그 어색함과 비슷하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걸 앞으로 조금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컨디션이 나쁜 건 아니에요. 나쁜 건 아니고 좋은 편인데, 이게 왜 제가 이런 얘기를 하는가 하면, 제가 그 전에 오버 상황이 좀 심, 심하지도 않았는데 오버 상황이 걸려서 후퇴할 때, 오른쪽으로 후퇴할 때, 그러니까 조금 더 세게 걸려서 후퇴할 때 컨디션이 아주 좋더라 이거예요. 잠도 잘 자고 풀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감겼던 걸, 왼쪽으로 감겼던 걸 풀어주는 상황에 들어가니까 상당히 편하고 좋았더라 이렇게 합니다. 또 이게 반대로 이렇게 언더 상황, 오른쪽에 있다가 왼쪽으로 계속 이동할 때도 사실은 어느 정도 좋은 느낌이 많아요. 오버에 도달하기 직전, 그러니까 균형점에 도달하기 직전, 오버로 넘어가기 직전까지는 계속 올라가는 상황에서 컨디션이 좋다고 느끼는데, 사실 컨디션이 제일 좋게 느껴지는 거는 오버가 조금 걸렸다가 이렇게 오버가 살짝 오버가 아니고 조금 더 센 오버가 걸렸다가 풀려질 때 이게 혈액의 순환이 일어나면서 몸이 편안하다고 느낀다. 그 사실은 상대적인 거예요. 사실은 오버 상황이 힘들었기 때문에 풀리다 보니까 우리가 좋다 이렇게 느끼는데, 오버 상황이 힘든 상황에서는 우리가 적응이 돼서 이게 힘든 게 맞나 힘든 게 맞나 이게 서서히 밀려오는 그 불편함을 우리가 인지를 못하고 있다가 풀다 보니까 아, 이게 오버가 셌구나. 그리고 풀리다 보니까 와, 이거 편안하다 이렇게 상대적으로 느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컨디션적으로 얘기할 때 두 가지 편안한 상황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일 편한 거는 조금 많이 먹혔다가 풀릴 때 제일 편한데, 이거 좋은 거냐 뭐 그냥 무조건 좋은 건 아니에요. 사실은 그냥 너무 오버를 심하게 만들어서 그 힘든 상황에서 벗어날 때 우리가 쾌감이 느껴지죠. 쾌감이 느껴지고 기분이 좋고 몸이 가벼워지고 잠도 잘 자고 막 이렇게 되는 거 있습니다. 두 번째 좋을 때는 언더 상황에서 이렇게 정점을 향해서 꼭대기를 향해서 그냥 계속 올라갈 때, 이때 좋습니다. 좋은데 아주 좋은 건 아니에요. 그냥 하여튼 어, 힘들지만은 약간 목표 지점으로 간다는 느낌과 함께 약간 돌파 개념으로 계속 치고 올라갑니다. 치고 올라가면서 아, 이쪽이 방향이 맞구나. 방향이 맞고 왼팔 운동하고 뭐 그죠? 다리 조작하면서 계속 하면 할수록 운동을 하고 있는 동안에는 기분이 좋다 좋다 이렇게 느끼고, 또 운동 안 하고 쉬고 있으면 약간 백 현상이 나타나면서 또 그런 대로 또 살짝 괜찮다, 또 운동해도 괜찮다, 뭐, 뭐 이런 느낌이 들어요.
근데 최근에 이제 균형을 잡아 볼 수 있을까? 균형 잡는 것이 가능할까라고 제가 질문을 제 자신에게 던지고 이렇게 한번 해봅니다. 해보고 그저께, 그러니까 화요일에 제가 동영상 올리고 나서 그날 저녁, 그러니까 화요일부터 한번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한번 제가 설명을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차분하게 한번 들어보세요. 그러니까 균형점이라고 무조건 좋은 건 아니더라. 그러니까 어 약간 애매한 구석이 있어요. 제가 나중에 한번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그러니까 화요일날 동영상 찍고 운동하러 제가 내려갔을 때 그냥 그때는 균형이 어느 정도 맞았던 것 같아요. 어느 정도 균형이 맞고, 오른손도 사십삼 차고 왼손도 백구십 차고 뭐 왼쪽 다리 오십, 왼쪽 옆구리 오십 이래갖고 정상적으로 차고 이제 균형점이 맞으니까 이렇게 운동을 했습니다. 근데 균형이 맞다고 생각되니까 특별히 뭐 순방향 쪽으로 왼쪽으로 운동한다 혹은 후퇴하면서 운동한다 이걸 못 하겠더라고요. 그냥 전신 운동 위주로 뭐 다리 테스트도 좀 해보고 이렇게 몸 전체를 좀 살피면서 하는데, 그리고 주로 전신 운동, 주로 뒤로 뛰면서 팔 돌리기 이런 것 좀 많이 하고 손가락 운동도 하고 뭐 이제 균형이 맞으니까 어 뭐 오른팔 왼팔 운동도 비슷하게 해보고 밀고 당기기도 뭐 양쪽 옆으로 그 밀고 당기기 뭐 비슷하게 해봤습니다. 오른팔 다섯 번 당기고 오른팔 다섯 번 밀고 옆으로, 왼팔 다섯 번 당기고, 어, 왼팔은 그냥 혹시나 해서 여섯 번 당기고 또 여섯 번 밀고 옆으로 이렇게 해봤습니다. 이게 뭐 균형이 어느 정도 맞다 싶으니까 한쪽으로 치우쳐서 운동하기가 애매한 거예요. 그냥 혹시나 싶어서 왼팔을 한 번 정도 더 해줬습니다. 한 번 정도. 그래갖고 그냥 균형이 맞구나. 이게 얼마나 갈까 모르니까 일단은 내 몸을 계속 추적을 하는 겁니다. 추적을 하면서 분석을 해가면서 지냈는데, 그 관건은 밤에 잠잘 때 이게 균형적인 상황에서 편안할 건가 안 편안할 건가 이게 조금 궁금했어요. 화요일 날 밤에. 그 화요일 날 밤에 이렇게 이제 잠자리에 들어서 밤에 누워 보니까 그냥 잠은 들었던 것 같아요. 그냥 뭐 어렵지 않게 들었는 것 같아요. 이제 자면서 느낌이 조금 쎄한 느낌이 들었는데, 언더, 그러니까 약간 오른쪽으로 내려와 있는 듯한 그런 이상한 느낌이 오더라고요. 그냥 이상하게 왼팔에 차고 있는 모래주머니가 조금 부족하다 이런 느낌도 들고, 근데 잠결에 느껴갖고 제가 정확하게 조치를 못 해줬어요. 조, 조치를. 이게 오버는 아닌 것 같은데, 오버는 제가 최근에 느껴봤으니까 그 느낌들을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이거 오버는 아닌데 분명히 이게 왼쪽 팔이 중량이 오버 상황에서는 왼쪽 팔이 이 백구십 차고 있는 게 부담스러웠거든요. 그러니까 자꾸 벗기도 하고 왼팔을 자꾸 벗기도 하고 이랬단 말이에요. 근데 이걸 뭔가를 더 차고 싶다, 왼손에 뭘 더 잡고 싶다 이런데 잠결에 그 언더 상황이라고 자꾸 다리는 모르겠더라고요. 다리는 잘 파악이 안 됐는데 왼쪽 가슴으로 전달되는 힘이 약하다라는 느낌은 들었어요. 근데 막 컨디션이 아주 나쁘지는 않은데 약간 언더 쪽으로 조금 내려온 것 같아요. 낮 동안에는 균형이 맞았다고 제가 나름대로 생각을 했는데 자다 보니까 이게 언더 쪽으로 움직이고 있다. 자, 다시 컨디션은 좋은 거는, 아니 나쁜 거는 아닌데 뭔가 이상하다 이상하다 그냥 조금 뭔가 약간 깊은 곳으로 좀 빠져들어간다 이런 이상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뭔가 자꾸 깊은 곳으로, 그러니까 어떤 수면 밑으로 이렇게 쑥 자꾸 잠겨 들어간다, 잠긴다라고 표현해야 되나? 그런 느낌과 함께 밤새도록 꿈을 꿨어요. 꿈을 꿨는데 그냥 좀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저희 아내하고 얘기할 때 좀 지저분한 꿈을 꿨다. 그러니까 뭐 더러운 꿈 이런 게 아니고 뭐 스토리도 없고 맥락도 없고 그냥 뭐 이렇게 꿨다가 저렇게 꿨다가 이 얘기 이, 이런 꿈 꿨다가 저런 꿈 꿨다가 막 꿈 종류가 계속 바뀌면서 그러니까 어떤 뇌압의 문, 그 변화가 계속 일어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잠을 깨려고 하는데 잠이 잘 안 깨지는 거예요. 거의, 거의 아침까지 그렇게 누워 있었습니다. 누워 있다가 아침에 그냥 왼쪽으로 이렇게 누워 보니까 아, 이거 언더 맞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뭐 잠을 못 잔 것도 아니고 자기는 잤는데 그렇게 기분이 좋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컨디션 자체가 또 나쁘다 이건 아니에요. 언더 맞다라는 확신과 함께 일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어제는 동영상을 제가 못 올렸잖아요. 그죠? 어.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아, 이제 오버를 만들어야 되겠구나 생각해서 이제 오버를 만들기 시작했는데, 제가 오버를 만드는 과정은 보세요. 다리 조작과 함께 왼팔, 왼쪽, 왼팔, 왼쪽 가슴 이게 같이 먹혀 들어가야 된다. 같이 오버가 돼야 그 진짜 오버다. 아, 이렇게 본다고 했잖아요. 그죠? 음. 그래서 일단은 다리 조작을 슬슬 했습니다. 제가 어, 오른발이 뒷발이니까, 그죠? 오른발 앞으로 보내고 왼발이 앞발이니까, 자, 이렇게 걷는 겁니다. 자, 왼발을 약간, 약간 뒤꿈치를 이용해서 뒤로 살짝 당기고, 오른발은 앞쪽으로 이렇게 앞꿈치 안쪽으로, 어, 안쪽으로 이렇게 눌러주고, 왼발은 뒤꿈치. 이거 조금 연습을 해보세요. 이거, 이거 되게 중요한 겁니다.
이게 조금 연습을 좀 해보셔야 될 텐데, 자, 이쪽 발이 왼발입니다. 왼발을 저 뭐 반대로 하는 분들도 있죠. 오른발을 뒤꿈치로 살 당기고 왼발을 이렇게 앞꿈치 안쪽으로 눌러줘야 되는 분도 있고, 저는 이제 반대니까 왼발을 뒤꿈치로 이용해서 슬 당기고, 이게 슬 당기는 것도 힘 조절이 가능해요. 약하게 당길 거냐, 중간 정도로 세기로 당길 거냐, 좀 세게 당겨줄 거냐. 그런 다음에 오른발을 이렇게 자연스럽게 나가고, 그 강약 조절도 여러분들 연습을 좀 하셔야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다리 조작은 그렇게 하면서 자, 왼팔 운동을 서서히 시작을 했습니다. 시작을 하고 다음 어제, 어제 이제 하여튼 볼일을 좀 보고 어, 오후에 운동하러 내려갔을 때 다리 조작을 하면서 왼팔 운동을 계속 했어요. 어, 왼팔 운동을 많이는 하지 않았는데 그냥 겨드랑이도 이렇게 툭툭 치고 이렇게 했는데, 하다 보니까 제가 조금 예전부터 좀 느끼는 부분이 있어요. 이 왼팔 운동 중에 이제 최근에 겨드랑이 치는 것도 되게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겨드랑이도 힘이 상당히 센데, 우리가 이렇게 이 겨드랑이 쪽으로 이렇게 스트레칭 바를 끌어내리든가, 그 제 쇼츠 동영상 일 번, 그 맨 처음에 찍은 쇼츠 동영상 있죠. 그 공원에 가서 양팔로 이렇게 당기는 게 있는데, 그걸 왼팔로만 이렇게 당기는 게 있습니다. 이게 당기는 거. 그게 제가 그것도 굉장히 효과가 센 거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그거는 이제 어느 정도 힘이 있어야 할 수 있는데, 힘이 없는 여성들은 양팔로 하되 왼팔에 힘을 더 많이 준다는 느낌으로 오른팔은 조금만 도움을 받고 왼팔에 힘을 거의 한 뭐 팔 대 이 정도로 왼팔로 힘을 더 주면서 당기면 약간 비슷한 효과가, 하다 보면 왼팔로만 충분히 돼요. 그 겨드랑이만 이렇게 전화기 잡고 치는데 그 효과 있더라고요. 효과 있는데, 그러니까 이거 겨드랑이, 전화기, 왼손에 전화기 잡고 겨드랑이 이렇게 툭툭 치다가 왼손으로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니까 이제 어느 정도 하니까 잠깐만에 언더 느낌은 안 들어요. 언더 느낌은 안 들어. 그러니까 아, 또 균형점으로 오는구나. 그러니까 그 사실은 이제 내가 자고 일어나서 언더라고 느끼고 아침에 그냥 전화기 잡고 이렇게 툭툭 치면서 다리 조작을 살짝 살짝 하고 있다가 보니까 이제 더 이상 언더 느낌은 아예 안 들어요. 오른쪽 느낌은 아예 안 들고 그냥 균형적으로 또 왔구나 이렇게 느끼고 있었고, 그 겨드랑이 계속 치게 되더라고요. 전화기 잡고 치고 있으니까 언더 느낌도 안 들고 어 그렇게 있었습니다.
자, 이건 이제 이 상황에서, 이 상황은 또 어떤 상황인가 좀 설명을 하자면, 약간 언더가 되면 오른쪽 폐도 약간 처집니다. 그죠? 오른쪽 폐도 약간 처지는 현상이 생겨요. 어, 언더가 되면, 오른쪽이 세지면. 그러니까 결국은 뭐 어제 자고 일어나서 제가 아까 왼쪽으로 잠깐 누웠다 했는데 그 상간에 아, 언더 맞구나 해서 왼쪽에 물병을 대고 또 쿡쿡쿡 눌러봤습니다. 그러니까 아, 오른쪽 폐가 살짝살짝 들리면서 또 컨디션이 올라오더라고요. 그게 언더 맞다. 자, 물병 이렇게 기대고 왼쪽 갈비뼈 이렇게 쿡쿡쿡 눌러주는 거 있죠. 아, 그거 해보니까 그래서 언더를 확인을 했고, 뭐 그다음부터 일어나서 그냥 다리 조작과 함께 왼팔 운동을 이렇게 살살 하니까 균형점 같아요. 균형점 같은데 제가 어제 한번 그저께 한번 당해봤으니까 왜 균형이 맞다고 생각했는데 자는 중에 언더가 돼버리니까, 아, 오늘은 균형이 맞다고 생각해도 약간 왼쪽으로 좀 더 해줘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그저께 균형이 맞다고 생각해서 밤에 잤는데 언더가 됐으니까, 그럼 오늘 낮에는 그저께보다는 뭔가 왼쪽 방향으로 운동을 조금 더 해줘야 되겠다. 아, 이렇게 해서 다리 조작을 이렇게 조금, 다리 조작도 심하게 한 것도 아니에요. 그냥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해가면서 왼팔 운동을 이제 한번 해봐야 되겠다 싶은 해보는데, 그냥 제가 느낀 이게, 이게 저 지금 아까 얘기했던 그 왼팔로 밑으로 당기는 거. 우리가 제가 그 화장실, 제, 저희 집 화장실 앞에 이렇게 스트레칭 바 걸어놓고 철봉 걸어놓고 이렇게 왼팔로 이렇게 당기는 거 있잖아요. 그쪽에 앉아서 왼팔로 이렇게 겨드랑이 밑으로 이렇게 당기면서 오른쪽 이렇게 툭툭 쳐준다든가, 이렇게 앉아 있으면 기분이 좋잖아요. 다리 조작도 한 번씩 해주고 오른쪽 이렇게 쳐주고 머리 흔들어주고 바람 불어주고 이러면 오른손잡이들은 거의 그 자세로 이렇게 앉아 있으면 컨디션이 좀 올라가는, 오버가 아니라면, 먹힘 현상이 아니라면, 왼쪽 먹힘 현상이 아니라면 대부분 이렇게 앉아 있으면 컨디션이 좋아요. 언더 상황에서는. 그 저는 이제 왼쪽이 약할 때는 기본적으로 가서 하는 운동이 있습니다. 왼팔로 막 그 운동기구를 밑으로 쫙쫙 한 열, 열두 번, 열다섯 번, 많게는 스무 번씩 확확 당겨버립니다. 당겨버리면 금방 효과가 나타나요. 그, 그 전까지 이제 집에 있을 때는 그런 운동기구가 없으니까 전화기로 겨드랑이만 툭툭 치니까 균형은 잡히더라고요. 균형이 잡히는데, 근데 뭔가 좀 부족하다. 그냥 왼쪽으로 좀 더 가야 되겠다 싶어서, 그게 지금 균형 상황이에요. 균형 상황인데 왼쪽으로, 왼쪽으로 좀 더 가지지 못하면 자는 동안에 또 오른쪽으로 이렇게 밀려 내려올 것 같아요. 밀려 내려올 것 같아서 그러면 그러니까 최근에 제가 이렇게 왼팔로 겨드랑이를 확확 당기는 걸 안 했어요. 왜? 오버가 그때 오버가 심한, 오버가 걸려 있었으니까, 먹힘, 전체 먹힘 현상이 있었으니까 왼팔 운동을 세게 안 하다가 어제 가서 아 이거는 이걸 좀 적극적으로 하려면 겨드랑이 운동만으로는 좀 약하겠다 싶어서 그걸 횟수로는 한, 한 열다섯 번 땡기고 또 두 번째도 열다섯 번 땡기고 세 번째 한 열 번 정도 땡겼습니다. 그러니까 총 서른 번, 사십 번 정도 땡겼습니다. 그냥 하나, 둘, 셋. 이거 생각보다는 이거 센 거예요. 왜 그런가 하면 왼팔로 내 체중 전체를 들어 올리는 거니까. 제가 한 육십오 킬로그램 정도 나가니까 한 번 당기면 육십오 킬로그램를 들어 올리는 거예요. 그 열 번 하면 육백오십 킬로그램예요. 그죠? 무슨 말인지 알죠? 스무 번 하면 일 톤이 넘어가요. 천삼백 킬로그램가 되거든요. 일 톤, 천 킬로그램가 일 톤이잖아요. 그죠? 서른 번 하면 거의 뭐 거의 이 톤 정도의 힘을 가했다라는 겁니다. 그죠? 자, 그렇게 하고 이제 다리 조작을 조금씩 조금씩 하다 보니까 순간적으로 오버 현상이 팍 나타나는 거예요. 아, 겨드랑이도 이렇게 전화기 잡고 툭툭 치기도 하고 이러니까. 그 이게, 이게 언더 상황이나 오른쪽 비대칭 상황에서 왼비를 만들고 싶을 때는 이게 왜 그런가 하면 어, 오른쪽 폐는 좀 처져 있다라면 이게 왼쪽 폐는 상대적으로 약간 올라와 있다, 이렇게 뭐 또 그렇다고 왼쪽 폐가 작다 이런 개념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좀 올라와 있다, 오른쪽 폐는 상대적으로 내려가 있다 이런 개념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밑으로 당긴다라는 거는 폐를 밑으로 좀 하향시켜주는 힘이 약간 작동을 한다라는 겁니다. 겨드랑이 치는 것도 간에서 왼쪽 폐로 피가 더 잘 흘러오도록 도와주는 거일 수도 있고, 또 밑으로 세게 당겨준다. 밑으로 세게 당겨준다. 그러니까 만약에 이런 힘이 없다라면 여러분들 스트레칭 바를 이렇게 의자에 앉아서 스트레칭을 잡고 한 삼 분, 삼, 사 분 정도를 이렇게 있으세요. 그러면 삼, 사 분 정도 계속 이렇게 세게 당기려고 하지 말고 가끔가다 이렇게 툭툭 한번 당겨주고 편안하게 잡고 계세요. 그걸 하루에 세 번, 네 번 정도 해주면 한 이 톤 정도의 힘이 나옵니다. 이 톤 정도의. 하루에 세 번, 네 번 정도 해주면 삼, 사 분씩. 그러니까 그 정도 해주면 왼쪽 비대칭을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오버 현상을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그 지팡이 짚는 것만으로는 이쪽에 충분히, 충분한 힘을 전달하기가 좀 어려워요. 지팡이가. 지팡이도 효과 좋거든요. 근데 지-, 제가 말하는 거는 제가 한 번 당길 때 육십오 킬로그램 힘이 나오는데 여러분들이 이 정도의 힘을 못 주고 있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다라고 저는 판단되거든요. 뭐 남성들은 모르겠습니다. 남성들도 뭐 안, 안 못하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여성분들이 좀 힘이 딸려서 잘 못하고 계실 분도 있는데, 그 하여튼 왼쪽 비대칭을 만들고 싶을 때는 어떤 적절한 힘이 가해져야 되거든요. 그래 하여튼 삼십 번, 열다섯 번, 열다섯 번, 삼십 번 하고 또 열 번 더 하니까 사십 번이죠. 그죠? 사십 번 정도 하고 왼팔로 그냥 한 열 번씩 밀고 당기기, 옆으로 밀고 당기고 오른팔은 그냥 좀 쉬었습니다. 열 번, 열 번 밀고 당기기를 하고 나니까 왼팔 운동 한 게 이 세 가지예요. 전화기 잡고 왼쪽 겨드랑이 치고 이거 사십 번 당기고 열 번 밀고 당기고 이렇게 했는데 순간적으로 오버가 탁 나타나는 거예요. 오버가 나타나는데 이걸 어떻게 확인했나 하면 그 확인하는 과정을 이렇게 한번, 아, 다음 동영상에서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왼쪽 가슴에서 일자로 찍 하는 그 느낌이 그때 오버가 풀릴 때도 왼쪽에서 찍 하는 약간 따갑다 그래야 될까? 날카롭다 그러는 뭐 심장이 쪼여야 된다 이런 느낌이 아니에요. 근육이 찍 하는 그런 날카로운 통증이 한번 단발마저고 그냥 아주 짧게 그냥 지나갔습니다. 다음 동영상에서 계속 설명하겠습니다.